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저는 신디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첫 시간 여러분하고 진행해 나갈 강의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English Job 인터뷰에 대한 강의입니다. 앞으로 20강을 진행을 할 텐데 그 20강 동안 모든 업계를 통틀어서 어떤 특정 업계가 아니라 전체 업계에서 가장 많이 질문되어지는 질문 20개 카테고리를 제가 골랐어요. 모든 업계가 다 해당하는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 강의에 하나의 카테고리씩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질문을 철저하게 파헤쳐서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구직자분들께서 가장 껄끄러워하고 어려워하시는 분야 중에 하나가 그 구직 활동에서 바로 이 영어 면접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그 레벨, 그 난이도 면에서 가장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말하는 자체가, 영어로 말하는 자체가 자연스럽지 않은 대부분의 우리 레벨의 여러분들께서는 특히 그 영어 면접에 대한 그 어휘들이나 말투나 대화들은 일반 회화보다 조금 더 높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들이 요구하는 영어의 레벨이 그래서 쉽지는 않는다는 말씀을 제가 분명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 정답이 없을 수 있는 인터뷰를 가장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그리고 공식화해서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실 수 있도록 아, 내 것을 만들 수 있겠다, 내 것을 소화할 수 있겠다 이러한 느낌이 들도록 가능하면 차근차근 조리 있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며 오프닝을 시작하면서 OT를 간단하게 하는데 OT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러면은 본 질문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어 면접에 성공할 수 있는지 그러려면 철저하게 여러분 make a plan 하셔야 됩니다. 그냥 막연히 들어가셔서는 백전백패입니다. 정확하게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정확히 전략을 짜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일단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반드시 가려드립니다. 이건 원칙입니다. 일단 반드시 하셔야 될 거가 바로 첫 번째가 이 analysis죠, 여러분. Analysis는 분석이라는 뜻이죠. 뭐에 대한 분석일까요? 그치, 당연히 여러분이 지원해 가시는 지원 회사에 대한 분석이 반드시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요새는 인터넷 기사나 뉴스가 많이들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해 가신 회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어떤 회사이고 경영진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지금 신제품은 어떻고 지금 사업 동향은 어떻고 앞으로의 사업에 대한 계획은 어떤지 지금 최신 동향은 어떤지에 대해서 가능하면 많은 정보를 수집하셔서 분석하셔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고 가십시오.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회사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가 바로 여러분의 준비도를 말씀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분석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드립니다. Make your resume completely yours.
정말 기본 원칙인데 이거 대부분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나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력서를 토시 하나 빠지지 않게 정확히 암기하셔서 내 걸 만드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물론 그 안에 사기가 있지는 않지만서도 여러분의 이력서 내용이 숫자 하나도 다르지 않게 여러분의 답변과 정확히 일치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그거 하나만 틀려도 여러분 신뢰도 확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정확히 정확히 인지하셔서 여러분 걸로 정확히 숫자 하나까지도 일치하게 만들고 준비하시고 이건 면접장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역시 세 번째도 역시 뻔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이 잘 안 되는 것들, 이거는 실전에 닥쳤을 때 본인의 성격에 의해서도 좌우지우지되지만 일단은 자신감입니다, 여러분. 긴장을 하는 것과 자신감은 전혀 다르죠. 자신감 갖고 대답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자신감은 연습해서 오겠죠. 그죠? 끊임없이 부단히 연습하십시오. 그래서 그것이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긴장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것이 긴장이 자신감으로 옮아갈 수 있도록 부단히 연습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여러분 바로 이 positive attitude입니다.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인 자세죠. 영어 면접, 모든 면접이 그래요. 시작부터 끝까지가 긍정이어야 합니다. 단 1%라도 여러분들이 자신 없어 하거나 또는 부정적으로 보이는 태도, 말, 눈빛 절대로 1% 남기지 말고 오십시오. 그래서 긍정적으로 시작해서 긍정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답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도 가능하면 현실적이기보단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답변을 좋아합니다. 비현실적이라 하더라도. 아셨죠? 그래서 반드시 부정적, 자신 없으면 1%도 보이지 말고 오십시오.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Being smart and talk smart이에요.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기에 얼마나 똑부러져 보이는지, 얼마나 똑부러지게 말을 하는지, 이거 역시 부단히 연습해서 오겠죠. 그죠? 그래서 자신 없어 하지 말고 정확히 모르는 것은 다시 한번 되질문하십시오. 정확히 못 들었으면. 그리고 모르는 것은 정확히 솔직하게 모른다고 하십시오. 그리고 때로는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뭔가 매사에 행동하는 것, 눈빛 하나하나, 아이 컨택 정확히 하시고요. 그래서 매사에 행동하는 것, 말하는 것 하나하나가 자신감 있어 보이게, 똑 부러져 보이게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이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것 알려드립니다. 자, never be late. 하늘이 두 쪽 나도 늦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기본 룰입니다. 자, 시간은 너무 일찍도, 이건 뭐 영어 면접이 아니라 그냥 기본 면접에 대한 매너인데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너무 일찍 가는 것도 그들이 다른 업무하고 있는 실례일 수 있고요. 그냥 5분에서 10분 정도 일찍 들어가시는 것이 가장 퍼펙트한 타이밍입니다. 절대로 늦지 마십시오. 자, no joking이죠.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은 여유 있어 보일 거야 라는 예상을 해서 가볍게 이렇게 가벼운 말들을 던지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또는 대부분 또 내가 영어를 좀 해! 이런 이미지를 어필하기 위해서 가끔 있으세요. 가끔. 근데 그것이 여유 있어 보이기보단 지원자가 하는 농담은 면접관이 봤을 때는 가벼워 보이거나 신뢰할 수 없어 보이는 경우가 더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가벼운 말, 농담 던지지 마십시오. 그 다음 갑니다. Memory, but never look like memorizing. 무슨 말이죠, 여러분? 암기하십시오. 다른 방법 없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여러분이 암기하는 것이 티가 나면 안 됩니다. 그쵸? 뭐예요? Practice make perfect입니다. 연습을 통해서 암기가 내 것이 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내가 입은 옷처럼 보이게 자연스럽게 나올 만한처럼 그만큼 암기하십시오. 아시겠죠? 부단 연습입니다. 그 다음에 win nervousness죠. 긴장을 이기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관건이 이겁니다. 아무리 연습을 해갔어도 긴장에 져버리면 끝입니다. 이걸 이기는 방법은 그냥 문장을 만들고 열심히 암기하려고 머릿속에만 넣으려고 애쓰시지 말고 그거 아무런 소용이 없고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실제로 생각하시고 정말로 대중 앞에서 말을 하는 형식으로 그런 포인트로 그런 포즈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지인들을 좀 앞에 놓고 실제 면접관인 것처럼 생각을 해서 실제처럼 연습을 많이 하셔서 긴장감을 이겨내십시오. 그래서 긴장감을 자신감으로 만드십시오. 중요합니다. 마지막. Don't be shy about answer and asking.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이 질문하시는 거나 대답하시는 거에 쑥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신 있게 이해 안 가서 되물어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러분께 질문을 요구하는 부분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나 질문이 있으십니까? 라는 답변 들었을 때 아니요, 뭐 그냥 없어요. 뽑아주세요. 정도 굉장히 작아 보이겠지, 사람이. 그래서 그 회사에 내가 해야 될 질문 한 가지 정도는 꼭 가져가셔서 자신 있게 질문하고 어필하고 그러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제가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적인 멋진 영어 면접을 하시고 취업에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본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강의, Tell us about yourself입니다. 여러분 자신에 대해 소개를 해보시오라는 질문이 첫 질문으로 100이면 100%, 거의 99% 이상 들어가는 질문입니다. 요거에 대해 생각하실 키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그리고 본강의 들어갈게요, 여러분. 면접관들은 뭘 보기 위해 그 자리에 앉아 계시냐면은 여러분들이 해당 지금 job position에 적합한 적임자인지를 찾아보기 위해 지금 그 자리에 계신 거죠. 그러니까 자기소개할 때도 나는 어디서 태어났고요, 고향이 어디고요, 뭐 생일이 언제고요, 부모님은 뭐 하시고, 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혀. 지금까지 생각하시던 자기소개와는 좀 다르게 포인트를 두셔야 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지원한 그 job position에 내가 적임자인지를 연계해서 자기소개가 들어가야 합니다.
나는 이러한 전공을 했고 나는 이런 데 강점이 있는 사람이고 나는 이런 게 준비된 사람이고 나는 이런 job과 연관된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고 이런 것들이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라는 스토리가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 어디서 태어났고 고향 어디고 중요하지 않다는 거, 그 job과 연계한 자기소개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 키포인트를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본 강의 들어갑니다. 일단 시작은 여러분 바로 답변부터 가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또는 자기 첫 부분에 매너 있으면서 정중하면서 짧고 강렬한 인사부터 하고 그 다음에 답변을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영어를 좀 하시는 분이고 매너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니까 자기소개 첫 부분에 짧고 정중한 인사는 요 정도 중에서 하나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따라 읽으셔도 좋습니다. First of all부터 시작. First of all, I'm very pleased to meet you. 두 번째 읽어볼게요. 자, first of all, I am honored to be here. 그 다음, thank you for inviting me today for an interview. 올라갑니다. 자, 무엇보다 우선의 대표적인 영어가 바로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우선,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우선. 자, 뭐뭐 하게 돼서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우리는 보통 여러분 nice to meet you 이런 거 많이 연습하셨죠? 근데 가장 정중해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be pleased to meet you 정도가 제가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달아왔어요. Be pleased to meet you. 그래서 be pleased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I am pleased to meet you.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I am very 같은 거 꾸며주느라 들어가는 거 좋습니다. I am very pleased to meet you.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나와보실게요. 우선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시작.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자리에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라는 것도 아주 좋은 인사겠죠. 그죠? 영광이다. 나 영광이 영광이야. Be honored to 알아두세요, 여러분. 뭐뭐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Be honored to. Be honored to. 뭐뭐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 자리에 있어. Be here. 집어넣으십시오. 그래서 정리하면 무엇보다 이 자리에 있게 돼서 영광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시작. First of all, I am honored to be here. 여러분 따라하고 계시죠? 너 잘하나 보자. 이거 아닙니다. 다른 강의는 그래도 되는데 인터뷰 강의 같은 경우 여러분이 더 크게, 더 많이, 제가 한 번 하면 여러분 세 번, 내가 10대 11 하면 여러분 100대 11 더 크게 연습하십시오. 실전, 연습이 바로 실전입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오늘 인터뷰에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도도 아주 좋은 오프닝 인사말이겠죠. 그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하고 여러분 무엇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고마운 이유를 말할 때는 for 하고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나를 초대해줘서 thank you for inviting me 오늘 today 이 인터뷰에 for an interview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정리합니다. 오늘 인터뷰에 초대해 주셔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작.
좋아요. 요 정도 중에 하나 골라서 인사하시고 그리고 본 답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학력, 여러분의 학력 배경 말하는 코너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내가 졸업을 했어요. 나는 어느 대학에서 무엇을 전공하였습니다. 라는 영어로 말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나는 무엇을 전공했어. Major in 알아두세요, 여러분. 무엇을 전공하다. I major in. 졸업했으니까 이미 전공했죠. 과거에 I majored in. 그리고 전공 넣으세요. I majored in 전공, 그 다음에 at 하고 여러분 학교 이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문 볼게요. 저는 한국대학교에서 회계학을 전공했습니다. 영어로 I majored in 회계학 accounting at 한국 University. 이렇게 자, 여러분 연습해 주십시오. 저는 한국대학에서 회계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시작. Good, 잘한다. 자, 요새는 여러분 복수 전공이 많잖아요. 복수 전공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똑같습니다. I majored in 똑같아. 그 다음 두 개 중에 뭐와 뭐 이렇게 할 때는 both A and B 학교에서 많이 공부하셨죠? both와 and 사이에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I majored in both 첫 번째 전공 and 두 번째 전공, 그 다음에 at 대학. 이거 똑같죠, 그죠? 자, 예문 이렇게 됩니다. 저는 한국대학교에서 경제학과 사회학을 복수 전공하였습니다. 시작. I majored in both economics and sociology at 한국 University. 오케이. 이제 여러분 전공, 아, 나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다. 대충 감이 오시죠? 자, 그리고 아직 졸업을 안 하신 분이죠. 또는 졸업 예정자분. 그럼 지금 저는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로 가야 되니까 I majored는 똑같은데 얘만 현재 진행으로 바꾸면 돼요. Be ing. 그래서 I am majoring in 이러면 바꾸면 돼요. 나랑 다 동일해요. 어렵지 않죠? 그럼 예문 볼게요. 이렇게 말씀하셔 보십시오. 저는 한국 대학교에서 교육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라고 할 때는 시작. I am majoring 교육학은 영어로 education at 한국 University. 복수 전공 똑같아요. 역시 얘만 바꿔. 그래서 I'm majoring in both 첫 번째 전공 and 두 번째 전공 at 대학명 이렇게. 자, 예문 갑니다. 저는 한국 대학교에서 교육학과 사회학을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시작. I am majoring in both education and sociology at 한국 University. 이렇게 하면 이제 모든 전공은 다 들어와요. 졸업하신 분, 안 하신 분, 단수 전공, 복수 전공 다 들어왔죠? 오케이, 다음 토픽 갑니다. 자기소개, 나는 고향 어디, 이거 안 중요하다 그랬죠. 내가 얼마 뭐의 강점을 가진 사람인지 이런 것들이 키포인트네요. 여러분 자기소개. 저는 뭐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specialty, 특별, 여러분의 강점 말할 때 여러분의 강점에 대한 질문이 따로 또 있어요. 뒤에 시간에. 그렇지만 자기소개에도 짧게 들어가 주시면 좋겠죠. 저는 뭐에 강합니다. 나는 뭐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Be strong of 알아두세요, 여러분.
자기 specialty 강점을 말할 수 있는 첫 번째 표현 중에 하나. 나는 뭐에 강해요? I am strong of. Strong이 여러분 강하다는 뜻이잖아요. 아시죠? 그죠? 그래서 be strong of 알아주세요. 뭐에 강하다. 자, 밑에 예문 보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에 강해요. 예를 들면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예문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뭐에 강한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바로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여기다 또 세요. 시작. I am strong of software program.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영어로 such as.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영어로 such as. 그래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에 저는 강합니다. 여러분 영어로 나와주세요. 자, 시작. I am strong of software programs. 여러분이 크게 하라고 저는 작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just Excel and PowerPoint. 그렇지. 이렇게. 또 하나 강점 말할 수 있는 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를 잘한다 할 때 be good at 많이 쓰죠. 이제 나는 뭘 잘해, be good at. 아까는 나는 뭐에 강해고 이번에 뭐를 잘해 하려면 be good at도 좋은 표현, 비슷한 표현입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고르시면 돼요. 저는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좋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잘합니다 할 때 I am good at 그대로 communication skill 집어넣으시면 돼요. 또 하나의 강점 얘기할 때 be good at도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뭐에 관심이 많습니다. 흥미가 많습니다. 열정이 많습니다라는 말도 자기소개로서 좋은 표현 중에 하나. 저는 어떤 분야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이런 분야는 보통은 자기가 지원하는 분야에 관련된 분야가 훨씬 더 이득이 있겠죠. 그죠? 뭐에 관심이 있다가 여러분 have interest in 알아두세요. Have interest in. Have interest in. 정말 관심이 있어. 이런 거 꾸며주려고 집어넣은 거고. 이렇게. 그래서 I have a real interest in 하고 그 분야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예문 아마 온라인 회사에 아마 면접을 보러 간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 비즈니스 분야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집어넣으세요. 영어로 자, 시작. I have a real interest in online business. 그렇죠. 자, have an interest in 기억하시고 또 하나 비슷한 표현이 여러분 be interested in. 이게 여러분한테는 아마 좀 더 익숙하지 않을까 싶어요. Be interested in. 뭐에 관심이 있다. 아까랑 똑같은 표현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쭉 관심이 있었어. 이건 여러분 이런 게 다 현재 완료야, 시제는. 제 grammar 강의 아니니까 자세히는 안 하지만 쭉 관심이 있어 왔어. 이거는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그래서 have been interested in으로 바뀌어요. Have been interested in. 늘 관심이 있어서 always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저는 어떤 분야에 늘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기 집어넣네요. 여기서는 어플리케이션 관련, 어플리케이션 개발 분야에 늘 관심이 있어 왔대요. 여러분 영어로 나와주십시오. 저는 어플리케이션 개발 분야에 늘 관심이 있어 왔습니다. 시작. I've always been interested in application development. 잘하셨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저는 어플리케이션 개발 분야에 늘 관심이 있어 왔습니다. 시작.
좋아요. 자, 이제 똑같이 특별한 자기 그 흥미를 말하는 분야인데 이런 말도 많이 하겠죠. 우리 저는 뭐뭐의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특별히 요 부분에, 요 분야에 관심이 많습니다라는 말을 내가 하고 싶으면, 내가 만약에 앱을 개발하는 회사야. 그럼 모든 앱에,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서도 그 중에 특별히 앱 개발에 관심이 있어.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그래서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all part of 하고 집어넣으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면 저는 이거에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습니다. I am interested in all part of. 하지만 특별히 뭐에 관심이 있습니다. 특별히 특히 영어로 알아두세요. Especially 알아두세요. 특별히 특히. 특별히 특히 especially. 특별히 특히 especially. But especially 뭐뭐뭐 분야. 오케이? 그래서 예문 보시면 저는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특별히 앱 개발 분야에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영어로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 모든 앱의 모든 분야, 특별히 앱 개발의 분야 집어넣어서. 자, 여러분만 영어로. 자, 저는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특히 앱 개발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 시작. 그렇죠. 다시 한번 갈게요. 저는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특별히 앱 개발에 관심이 많습니다. 시작. 잘하셨습니다. 첫 시간 여러분 조금 어려울 수 있었는데 잘 따라와 주셨고요. 자기소개가 난이도 면에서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막연하고 그 레벨도 좀 높고, 근데 오늘 너무너무 잘 해주셨고요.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질문을 만드셔야 되잖아요. 이제 다음 시간 제가 다시 한번 해드릴 거예요. 자기소개는 워낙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는 실제로 샘플 답안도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연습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직 모르겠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오십시오. 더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첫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두 번째 시간 여러분 만나러 다시 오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신디였습니다.